전 귀여운 핑크 고양이에요. 우리 냥냥이들 잘 지냈나요? 한번 가볼게요. 와, 안 돼. 진짜 예쁘다 이거. 아, 너무 예쁜데? 예쁘다 이거. 잠깐만요. 사진 한번 찍을게요. 아, 진짜. 아, 잘못 찍었네. 안 돼, 진짜. 잘 찍혔나? 나쁘지 않네, 그래도. 한번 가볼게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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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오, 안 돼. 한번 다시 가볼게요. 트롤이 있다. 점프 빨리 가야 돼. 트롤 있어. 용. 제가 캐릭을 꾸몄다고 했었나요? 제가 캐릭을 꾸몄어요. 흡, 파, 흡, 파, 흡, 파, 흡, 파. 이거 떨어지면 진짜 태초 아시죠? 1번? 그럼 다시 가볼게요. 떨어지면 이거 다시 처음에 다시 가야 돼. 요. 됐다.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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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여기를 한번 올라가 볼게요. 이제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아하, 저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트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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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커. 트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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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롤. 내가 좋아하는 핑크다, 핑크, 핑크, 핑크양.
빨리 빨리. 내가 고양이지만 빨리 가야 돼. 하지만 빨리. 그, 어? 제발, 제발, 누르지 마, 누르지 마라, 누르지 마라, 누르지 마라, 누르지 마. 살았다. 진짜 제가 살았어요. 너무 좋아요. 벌써 이만큼. 이게 좀 어려워요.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제가 지금 23명이에요. 박사라는 친구는 벌써 50명이에요. 따보시면 저도 빨리 100명 되고 200명 되고 300명 되고 싶네요. 구독을 많이 많이 해주세요. 아이스크림입니다. 에? 나 좀 다시 가야 돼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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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 어. 응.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바이바이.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그게 저의 힘입니다. 바이바이.